여러분한테 이거 하나 물어보고 싶어요. 하루 종일 사무실에서 일하면 손목이 먼저 불편하세요? 아니면 어깨나 등이 먼저 불편하세요? 저는 셋 다 불편하거든요. 그냥 출근하기 싫어병인가 했는데 병원 가니까 직장인 대부분들이 그렇대요. 근데 의사쌤이 키보드 바꿔보라길래 아니 무슨 키보드를 바꿔요 하고 바로 검색했습니다. 의사쌤 말 잘 들어야 하니까. 그러던 찰나에 딱 협찬 제안이 들어왔습니다. 타이밍 미쳤죠? 바로 오케이! 그래서 스플릿 키보드를 일주일 써봤고 저는 맥북 환경에다가 원래 풀배열파라 더 궁금했거든요. 절대 장점만 말하라 사라 하는 게 아닌 풀배열충으로서 직접 비교한 솔직 후기 바로 가실까요? 아, 영상 중간에 구독자 이벤트도 있으니 놓치지 마세요. 생소하신 분들을 위해 짧게 설명해드릴게요. 스플릿 키보드는 키보드를 반으로 갈라놓은 형태예요. 이렇게 너비 조절도 되고요. 손목 터널 증후군이나 어깨 결림 같은 건 의자 팔걸이 높이 문제도 있지만 키보드 같은 장비 때문에도 많이 발생한다고 하더라고요. 실제 이 키보드 리뷰들도 저랑 비슷한 증상으로 인해 바꾸신 분들이 많더라고요. 제가 협찬받은 제품은 NocFree의 Lite Black 스플릿 무선 기계식 키보드입니다. 가격은 20만원대 중후반 정도고요. 풀배열 고급형이랑 비교하면 비슷하거나 살짝 높은 편이에요. 사실 이 협찬을 받은 이유도 살짝 말씀드리면 사람들이 건강하고 활기차게 살 수 있게 돕는 키보드를 만드는 것을 목표로 한다고 하는데 저희 딥워크 생각이랑 비슷했어요. 사용자에게 잘 맞는 제품을 고민한다. 그래서 받게 됐다는 여담을 흘리고 바로 언박싱하면서 특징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 패키징은 이렇게 되어 있어요. 약간 애플 느낌 난다 그래야 되나? 옆으로 싹 열면 이렇게 본품 하나가 나오게 되는 형태입니다. 패키징은 만족스럽고 원래 기본 구성품은 이 키보드 본품이랑 리시버인데 찾아보니까 스플릿 키보드 쓸 거면 palm rest랑 같이 쓰면 좋다는 글이 많아서 추가로 요청을 했습니다. 파우치까지 준비했거든요. 당첨되시는 분들께 나갈 겁니다. 색상은 블랙에 tenkeyless에 유무선 지원되고 기계식 축을 골라 쓸 수 있고 좌우 분리가 자유롭습니다. 장점은 첫 번째로 스플릿 키보드인데 높이 조절이 된다는 거였습니다. 의사쌤 말론 원래 사람 손이 수직이면 부하가 걸릴 수밖에 없다고 하는데 그걸 경사 조절로 방지해주니까 너무 좋았습니다. 꺾어서 사용하지 않아도 되니까요. 게다가 palm rest가 이렇게 각도를 조절할 수 있는 자석 같은 게 따로 있어요. 손목 경사까지 맞춰줄 수 있으니까 오히려 좀 더 편한 느낌? 유선으로 쓰시는 분도 계실 거잖아요. 근데 다른 건 모르겠지만 이게 선이 또 깁니다. 보통 사람 어깨가 넓은 사람도 있고 좁은 사람도 있는데 그런 사람들한테 맞게끔 선 길이가 애초부터 길게 나왔다는 점이 좋았습니다. 유선 쓰시면 RGB까지 이렇게 나오니까 게이밍 느낌 나고 좋죠. 전반적으로 공간 활용이 잘 되니까 패드를 서브 모니터로 쓰는 제 입장에서는 공간 분리되어 있는 게 의외의 장점이더라고요. 마지막으로 이 휴대성이 생각보다 좋았습니다. 제가 막 키보드까지 가지고 다니는 편은 아니었는데 한 이틀 정도 테스트 겸 가지고 다녔었거든요. 이 파우치도 주머니가 다양하게 있고 괜찮더라고요. 무게는 뭐 어차피 제 가방이 배낭 수준이니까 저한테는 관계가 없었습니다. 근데 또 이렇게 쓰다 보니까 단점을 몇 가지 발견하긴 했습니다. 일단 제가 풀배열충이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첫 번째로는 적응이 조금 힘들었다는 거. B키, 한글로 U를 칠 때 익숙하지 않아서 너무 어려웠어요. 우유, 유유백서 뭐 이런 거 치는데 그래서 약간 컴퓨터와 생활을 다시 배우는 그런 느낌? 아, 그리고 저는 우측 쉬프트보다는 물음표를 많이 쓰거든요. 이 물음표가 방향키 우측에 있어요. 이거는 조금 아쉽긴 하더라고요. 물론 이건 키 매핑으로 해결할 수 있는데 또 워낙 풀배열만 쓰다 보니까 긴 게 익숙해서 생긴 문제라고 할 수 있겠네요. 두 번째는 RGB인데 유선에서만 되더라고요. 근데 이게 저한테는 큰 요소가 아니라서 막 그렇게 걸리진 않았는데 또 게이밍 세팅하시는 분들은 이게 걸리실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제가 지금 쓰고 있는 키보드가 독거미 풀배열이거든요. 평균 가격이 보통 10만원대 초반? 그거에 비하면 아무래도 가격대가 좀 있습니다. 일단 비교했을 때 체감이 확 되는 부분은 키보드 사이의 거리. 스플릿은 이렇게 늘리고 줄이니까 내 어깨에 맞춰서 조절이 가능한데 풀배열은 통짜니까 아무래도 일주일 동안 적응했다고 이 모아 쓰는 게 또 불편하긴 하더라고요. 그리고 제일 처음 말했던 통증, 이게 진짜 어깨가 펴지고 경사가 생기니까 와, 이건 진짜 무시 못하겠더라고요. 이 부분이 너무 커서 이거를 만약에 내가 또 산다? 그러면 정말 굿소비일 것 같습니다. 장시간 앉아서 일할 때 만족도가 최상이에요 진짜. 의자는 저희 거, 키보드는 NocFree 거 이렇게 쓰면 또 조합이 괜찮겠는데요? 반대로 숫자 입력해야 될 때는 풀배열이 좀 낫다. 넘버 패드 위주로 숫자 입력을 하다 보니까 그거 조금 불편한 거? 근데 일주일 만에 적응이 다 돼버려가지고 이게 비교할 만한가 싶네요. 개인적으로는 문서 작업이나 편집할 때, 그리고 맥북 놓고 패드 서브 모니터를 주로 보는 제 작업 환경에서는 스플릿이 조금 우위를 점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이런 분들은 꼭 한번 써보셔야 된다고 생각해요. 숫자 입력이 적고 단축키랑 마우스 활용이 많으신 분들, 그리고 손목에 통증을 느끼시고 어깨 말림으로 고생 중이신 분들, 책상 위에 장비가 너무 많아서 공간 활용이 중요한 분들. 제 생각에는 제가 뭐 FPS 게임을 좋아하는 건 아니지만 FPS 게이머 분들이라면 오른쪽 공간이 넓어지니까 마우스 공간을 더 확보하는 게 가능해요. 물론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이렇게 오늘 풀배열충의 리뷰를 마무리하게 됐는데 관심 있으신 분들은 설명란에 달아두겠습니다. 해당 상세 페이지에서 구매하시면 돼요. 근데 구독자 이벤트에 대한 설명을 아직 안 했죠? 아무래도 촬영용으로 쓴 게 나가다 보니 중고품 받는 느낌은 있으실 수 있지만 여기 보면 진짜 깨끗하게 썼어요. 청소까지 해서 나가니까 당첨자분께는 이 키보드 본품, 추가 구매해야 하는 파우치와 palm rest까지 다 보내드릴 예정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뭘 해주셔야 하냐면 첫 번째, 구독을 눌러줍니다. 두 번째, 내가 스플릿 키보드를 써야 하는 이유에 대해서 댓글을 달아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앞으로 더 양질의 콘텐츠로 여러분을 찾아뵐 수 있도록 하고요. 저희는 이런 의자 팔고 있는 딥워크였습니다.